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4장 17절에서 23절입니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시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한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다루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너무나 중요한 주제죠. 명확하게 좀 정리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 모세의 고백을 보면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가 분명히 나타나요. 18절 말씀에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 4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죄를 사하시나 벌을 면제하지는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너무나도 잘 표현해주는 말이죠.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것이 십자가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는 십자가에서 확증됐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범죄를 우리에게 묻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 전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닌 그리스도께 모든 죄를 지우시고 그리스도가 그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우리를 용서하셨지만 죄에 대한 심판 또한 집행하신 거죠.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으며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이 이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담대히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 예수 믿는 자에게 하나님 죄값을 물으시나요? 안 물으시나요? 더 이상 물을 죄값도 치룰 죄값도 없어요. 마찬가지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죄 용서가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냥 죄를 용서받는 것이 하나님 백성의 궁극적인 목적일 수 없어요. 하나님 백성은 죄에 계속해서 종노릇하며 사는 게 아니라 죄로부터 멀어져야 하는 거죠. 히브리서 표현처럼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승리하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이 용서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바뀌었나요? 달라졌나요? 아니죠. 여전히 똑같죠. 그래서 하나님은 죄값으로서 어떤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반드시 죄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 죄와 싸우고 죄에서 멀어지도록 훈련하시는 거죠. 이스라엘은 앞으로 38년을 광야를 방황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너 잘못했으면 맞아야 해. 벌이야. 38년 동안 가나안에 못 들어가. 이렇게 들리시나요? 이제부터 지금 이들의 어린 자녀들과 앞으로 광야에서 태어날 자녀들은 분명히 봐야 했습니다. 지금 이 해에 태어나는 아이들은 38살이 될 때까지 여러분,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누구라도 해보지 않았을까요? 도대체 우리는 여기서 왜 이러고 있지? 이런 생각. 거기서 깨달아야 하는 게 뭔가요? 우리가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지를 분명히 보고 생생하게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훈련하시며 끝까지 신실하게 만들고 계신 거예요. 신명기에서 이것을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신명기 8장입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라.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여러분, 이게 광야의 교훈이에요. 하나님 마음이 보이시나요? 죄값으로 40년을 방황했던 게 아닙니다. 40년을 방황한다 한들 하나님을 향해 죄값을 치를 수 없어요. 우리는 그런 의가 없어요. 여러분, 이것이 죄를 다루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지만 반드시 그 죄의 열매를 먹게 하셔서 죄가 무엇인지 처절하게 깨달아가는 인생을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다시 한번 신명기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를 징계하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빚어가시고 만들어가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의 죄와 싸우십니다. 인생 전체를 두고 싸우시고 절대로 지지 않으세요. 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으로 사는 것을 두려워해야 하는 거죠. 누가복음 탕자의 이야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왜 탕자 아버지가 탕자에게 재산을 줬을까요? 돈 있으면 집 나갈 거 몰랐을까요? 아니죠. 다 잃어봐야 하니까. 배고파서 쥐엄 열매로 배를 채워봐야 하는 거 아시니까. 나중에 탕자가 그러죠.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깨닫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 앞에서 아 그래 나도 해봐야지. 돈 다 쓰고 나도 배고플 때 돌아오면 되지. 여러분 혹여라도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농담이 아니라요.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실 수 있어요. 자녀가 아니면 나갔다가 돌아올 집이 없습니다. 기다려주시는 아버지가 안 계세요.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을 놓고 이렇게 탄식합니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만홀히 여겨, 업신여기고 가벼이 여겼다는 거예요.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무슨 말인가요? 매를 맞아도 돌아오지 못하는 마음을 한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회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이렇게 다루셔요. 우리의 죄를 다루시는 하나님, 우리의 죄를 다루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